광양시가 재난지원금 지급을 결정했습니다. 오는 4월에서 5월쯤 구체적인 가닥이 잡힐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어떤 방식으로 지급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만일 지난해처럼 광양사랑 상품권 카드로 발급될 경우 전통시장 상인들은 혜택을 누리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신혜 기자입니다.
지난해 전남에서 가장 먼저 재난지원금을 지급한 광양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광양시민들에게 재난지원금이 지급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급 금액과 방식 등은 시의회와 협의를 거쳐 오는 4월에서 5월쯤 결정될 예정입니다. 다만 실질적인 지급 시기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더 늦춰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그 경제 활동을 자제하고 있고요. 소비를 촉진하는 정책은 이제 방역에 혼선을 줄 우려가 있고, 우리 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부 4차 재난지원금 지급 상황을 보면서.
재난지원금 지급이 결정되자 어떤 방식으로 지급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 방식에 따라 재난지원금을 줘도 함께 웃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곳 전통시장 상인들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이 광양사랑 상품권 카드로 지급될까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광양 5일시장의 경우 점포의 60% 정도에만 카드 단말기가 있고 특히 어르신들이 대부분인 노점은 카드 단말기가 전무한 실정입니다.
우리 시장에서는 별로 쓰신 분들이 없습니다. 솔직히 영세업자들 이렇게 시장 노점 이런 상인들은 그런 시설이 안 돼 갖고 있어요.
대부분의 전통시장 상인들이 재난지원금 사용을 통한 소득 향상 혜택을 누릴 기회조차 없었던 셈입니다. 상인회도 보완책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소외된 부분들까지 다 챙겨주실 것 같으면 이번 참에는 좀 지류로 좀 만들어서 뭐 전체는 아니더라도 한 20, 30% 아니면 절반이라도 만들어서 선택의 폭은 좀 기회는 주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광양 재난지원금 지급이 전체적으로 경제 유발 효과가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지만 그 이면에는 소외된 전통시장 상인들이 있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자영업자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광양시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